네, 저희가 영화 한 편을 보면 어떤 감동 깊은 장면 하나가 오랜 시간 동안 여운을 가지고 있듯이 제가 이번에 전시한 작품에는 이렇게 화려한 단풍 풍경도 있고 또 눈이 하얗게 내린 숲속의 작은 오솔길도 있고 또 보라색 라벤더 들판도 있어요. 보시는 관객들이 제 그림 속으로 풍덩 빠져들어서 일상에서 벗어나서 작은 위로와 기쁨을 안고 가시기를 고대해 봅니다. 작가로서. 안녕하세요. 작가 김신주입니다. 자작나무와 풍경과 자연 풍경을 그리는 작가입니다. 어떻게 이 작품을 하게 되냐는 질문을 가끔 받는데 갑자기 어느 날 그렇게 주제가 생각나는 건 아니고요. 그 아주 아주 초기에 수채화로서 제가 자작나무를 많이 사실적으로 그리고 있었거든요. 그것을 이제 약간 재료를 달리해서 아크릴과 유화와 약간 그 부피감을 화면에다가 줄 수 있는 쪽으로 연구를 하다가 이렇게 발전되어서 오게 되었고, 또 내용은 좀 더 단순해져서 색과 면으로만 이렇게 단순하게 가고 있는 과정으로 생각하고요. 앞으로는 제가 또 어떻게 변하게 될지 저도 궁금할 뿐입니다. 보통은 그림 작품을 보면 그 캔버스에 붓으로 보통 완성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, 저는 붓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어떤 물감을 더하기 그 부피감을 줄 수 있는 것을 물감에 혼합한 뒤에 두텁게 바르고 약간 도구 같은 거를 긁어내면서 질감을 표현하는 식으로 갖고, 작은 풀들이나 또 작은 가지 같은 것은 제가 스케치나 밑그림을 없이 작업을 하는 작가입니다. 그래서 그냥 제 머리에 떠오르는 대로 공간을 보면서 풀도 그리고 작은 나무까지도 자연스럽게 그려나가는 약간 무계획으로 시작해서 그때그때 느낌으로 완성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조금 선이 자유롭다고 할까요? 어디에도 나타날 수 없고 그때 손의 움직임대로 가면서 완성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감상할 때 좀 봐주셨으면 하면 좋겠습니다.
기획전시 위로라는 그 전시에 참여하게 되는 그런 연락이 왔을 때 처음에 무조건 승낙을 하고 기뻤습니다만, 또 한편으로는 또 그런 취지에 걸맞는, 주제에 걸맞는 일을 제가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잠시 있었지만 기쁨이 더 컸어요. 왜냐하면 큐브 미술관은 저희 작가들한테는 꿈과 같은 퍼펙트한 전시 공간이기 때문에 한번 꼭 서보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이제 전시를 진행하면서 여기 기획하시는 기획팀과 저희들 작가들에게 또 지원도 아낌없이 해주시고 작은 배려도 해주시고 하는 것을 저희가 지켜보면서 정말 이 큐브 미술관은 정말 어디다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미술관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거기다 더불어서 제 작품으로 여기 지역 주민들에게 위로도 드릴 수 있다면은 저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큰 의미 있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자연 속에 함께 들어와 주시기를 작가로서는 바라고요. 그 영화의 한 장면은 금방 지나가지만 저의 그림이나 작가의 작품들은 거기 서 있는 동안에는 그 풍경은 제 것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래오래 봐주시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.